안녕하십니까. 돼지띠 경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천간에 있는 경자년의 천간에 있는 기운이 일간하고 똑같습니다. 이거 갖다 우리는 비견이라 얘기를 하고 군신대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또한 경자는 경이라는 글자가 일간이 지혜를 만났을 때 상관의 기운으로 작동을 하면서 임과 계라는 기운이 강해지는데 이것은 식신과 상관의 기운이 강해지게 되는 겁니다. 또한 병과 정이라는 기운은 상당히 상대적으로 약화되고 힘을 못 쓰게 됩니다. 이거는 관성의 기운인 것이지요. 또 무나 기라는 기운도 매우 약화되는데 이거는 인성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돼지띠가 쥐해를 만났을 때 특별한 신살이 형성되는데 그거를 도화살이라 얘기도 합니다. 이런 기운들이 작동을 하면서 돼지띠 경일간한테 한 해의 운세에 작용을 하게 되는데 그거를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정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애정운 같은 경우는 상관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 영향을 받게 됨에 따라서 남자들은 적극적이, 적극적으로 또 변하게 됩니다. 애정을 좀 더 적극적으로 구하고 내 마음을 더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매우 잘해주게 돼요. 내 모든 걸 바쳐서 당신을 사랑하리라. 이러한 기운이 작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남자들한테는 구애의 시간이 되고요. 여자들한테는 조금 다양한 구애를 받다 보니까 눈이 조금 높아집니다. 눈높이가 좀 높아지게 되고 좀 상대를 바라보는 눈이 좀 까다롭게 됩니다. 그러다, 그런데 여성들도 보면 적극적인 식상의 기운의 운이기 때문에 어떤 출산에 대한 것 또는 가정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신중하게 접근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때는 가벼운 만남이 아니라 어떤 내 인생을 같이 살아갈 수 있는 동반자를 만나는 기운이기 때문에 사람이 신중해지는 것입니다. 남자는 되게 적극적이고 여자는 신중하게 상대를 고르게 되다 보니까 애정운 쪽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지만 그 과정에서의 순탄치만은 않다.
그래서 어떠어떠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애정운을 쟁취하는 시기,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쟁취하시는 분한테는 애정운이 열릴 것이요, 소극적으로 대하는 사람한테는 애정운은 닫히게 됩니다. 여러분들 뭔가를 얻는데 특히 사랑과 전쟁은 이등이 없다고 합니다. 이긴 자가 쟁취하는 것입니다. 좀 더 남자분들이라면 적극적으로 대시하시고 원하시는 상대의 자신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 쪽에서를 봤을 때 일단은 기본적으로 관성과 인성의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어떤 그 취업이라든가 아니면 직장을 통해서 재물을 얻는 데는 좀 불안정한 요소가 따릅니다. 다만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창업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앞서게 됩니다. 자신감도 생기게 되고요. 뭔가 아이디어가 굉장히 많습니다. 직장에서는 자꾸 부딪힘 현상이 발생되고 자꾸 적응하기 힘들어지면서 내가 뭔가 내 일을 하면 좋겠다, 그걸 실행할 수 있는 용기도 생기게 됩니다. 다만 이런 시기가 상당히 미래를 봤을 때 굉장히 불안정한 시기가 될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 사, 내 사주와 대운이 사업을 했을 때 좋은지 나쁜지, 또는 좋다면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벌렸을 때 좋고, 고객은 누구로 하는 게 좋고, 직원을 얼마나 쓰는 게 좋고, 투자는 어떤, 어떤 게 좋고, 내, 내 사업 아이템 뭘로 가져간 게 좋은지, 이런 여부는 그거에 자기 사주에 따라서 맞는 사람이라면 좋은 기회가 될 것이요, 맞지 않는 분야에 들어갔을 때는 상당히 어려움의 시작이 될 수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창업은 좀 신중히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재물운 같은 경우는요, 재물의 흐름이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내 노동과 시간과 열정을 들인 만큼 재물은 풀리게 돼 있습니다.
취업운을 보겠습니다. 취업운 쪽에서는 관성의 기운과 인성의 기운을 보게 되는데요. 이쪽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대신에 이 식상의 기운이 일어나다 보니까 취업 쪽에서는 정식 일자리보다는 계약직 쪽에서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또는 장기보다는 단기적인 일자리는 충분히 많지만 내가 정식 직원이 되고 장기적인 발전을 거듭할 수 있는 직장보다는 내가 임시로 내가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런 단기직, 계약직 쪽에서 취업운이 열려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좀 눈높이를 낮추시고 새로운 뭔가를 내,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시 절치부심하면서 좀 지내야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또 취업을 논할 때 기존 직장인의 직장 안정성을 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시기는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매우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항상 이럴 때는 직장을 다시 다니시는 분들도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도 상당히 많아지고요. 사표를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직장의 안정성이 불안해지는 기운에 와 있다. 내 사주에 직장이 맞는 분이라면요, 이런 시기를 좀 현명하게 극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시기에는 사실은 중앙부서보다는 지방부서가 낫고요. 어떤 그 본사보다는 지사라든가 지사나 해외 쪽으로 나가는 것이 훨씬 더 내 직장의 안정성을 지킬 수 있는 방편이 됩니다. 자, 시험운을 보겠습니다. 시험운 쪽에서 보면 인성과 관성의 기운이 매우 낮습니다. 시험 운적인 측면에서만 보면은 상당히 어려운 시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은 시험에 집중하기보다는 또는, 또는 시험에 집중할 수 있는 것보다는 상관의 기운의 작동에 의해서 자꾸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군신대자의 기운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 시험을 해야 되는지, 그동안 오랫동안 준비했던 분들이나 새롭게 시험을 준비하려고 하는 분들도 이 시험이 정말 나한테 어떤 의미를 주는지를 다시 한번 심각하게 고려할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들어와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시험에 공부, 앉아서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면서 뭔가 창업할 게 없는가, 나한테 정말 떠오르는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상업화시켜서 내가 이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자꾸 생각이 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시험 쪽에서 보면은 자꾸 잡생각이 되는 것이고요. 삶의 가치에서 보면 내 새로운 가치를 찾아나가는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운 쪽에 대해서는 다소 좀 불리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겠습니다. 사업운 쪽에서는 개인을 상대로 하는 사람과 기업이나 단체나 정부를 상대하는 사람이 희비가 엇갈릴 수 있습니다. 개인을 상대로 하는 사람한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와, 여기는 새로움으로 장착합니다. 새로운 아이디어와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마케팅 방식, 새로운 것을 도전함으로써 나한테 굉장히 긍정적이 됩니다. 대신에 기업이나 단체나 정부를 상대로 해서 계약 베이스로 어떤 사업을 했던 사람이라면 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여러분들의 경쟁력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특히 자금의 흐름의 쪽에서의 문제가 되지 않는지, 아니면 클레임 쪽에서의 문제가 되지 않는지를 면밀히 검토하시고 좀 더 어느 때보다 사업에 신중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절대로 지금은 규모를 늘려서는 안 될 시기라는 것. 기타를 보겠습니다. 기타 내용 같은 경우에는 돼지띠가 쥐의 해를 만났을 때 도화살의 기운이 작동합니다. 도화살의 기운은 다른 사람의 주목을 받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주목을 받는 것 자체를 꺼려했습니다. 남의 모난, 모난 돌이 정 맞는다는 얘기도 있듯이 남들 눈에 튀는 것 자체를 꺼려하던 시대에는 도화살을 되게 경계했지요. 근데 현대에서는 튀어야 됩니다. 내가 가진 것들이 다른 사람의 주목을 받아야 됩니다. 이 도화살의 해는요, 주목을 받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내가 주목받다 보니까 어떤 분야의 프로로 데뷔할 수 있는 것도 사실 도화살이 주는 매우 긍정적인 기운입니다. 자, 오늘은 돼지띠 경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